아, 안녕하세요, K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근데 봉준이 옆에 있던 분들이 하나둘씩 서울로 큰 그림을 그리면서 가는데, 근데 봉준이는 언제까지 부산만 고집하면서 있을 건지 저는 조심스럽게 물어보고 싶네요.
잠시만요. 이, 이 인간은 갑자기 나한테 질문을 했는데, 예.
음. 근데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요, 솔직히.
아, 형이 서울 가면?
그러니까 내가 서울 가면 어, 방송적으로 잘 될 것 같다?
왜? 어, 그거 어떻게 생각하냐고.
아니면 여기가 진짜 맞다? 어떻게 일단 생각하는지.
그러면 최범이랑 안 헤어지겠지.
말도 개새끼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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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
아니 참새.
어.
방송적으로는 형은 부산이 맞아.
어, 왜 그 이유가?
모르겠어. 근데 형이 나는 느낀 건데 형이 게스트를 자꾸 끼고 하잖아. 그럼 형 개인 방송색이 점점 사라져.
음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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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어. 그리고 형이 의조, 의지해 거기에. 누구 그러니까 예를 들어 방송에서 뭐 노가리 까다가 밥 먹고 그다음 사람이 나와야 컨텐츠 할 생각하지. 형 혼자 할 생각을 안 해.
음, 음, 그치 그치 그치.
그때부터. 그게 습관이 돼 버리더라고 형이.
음,
그러니까 그리고 형은 부산에 있어도 충분히 사람을 부를 만한 이게 있잖아.
음.
막말로 맥힘이 형이 뭐 어디 서울에 사는 역캠한테 감전동 한번 오세요 하잖아? 고객센터에 전화해. 씨발 못생긴 새끼가 이거 나보고 뭐 부산 오라 말한다고.
오케이. 뭔 소리야.
아 진짜 아프리카에.
<laughs> 어, 음, 그치 그치.
근데 형은 그게 되잖아. 형이 판을 짤 수가 있잖아.
음.
형이 오라면 어 감사합니다 봉준님 온단 말이야.
근데 이에 반대되는 의견을 맨날 가지고 있는 새끼가 이 사람이거든.
그렇지, 나는 서울 가야 된다 생각.
어.
왜냐면 봉준이 같은 경우에 컨텐츠 많이, 물론 뭐 컨텐츠 많이 하잖아.
음.
근데 좀 신선한 컨텐츠 많이 해요.
음.
아프리카에서 보기 힘든.
음.
근데 부르는 사람은 신선하지가 않아. 어, 그
그렇지.
어.
신선함도 반감되고 이제 그림 자체도 이제 부산에서 일어나는 일들 뭐 한정적인 손에 꼽죠.
아
그런 거 이제 반복되는 건데 그거보다 이제 다양한 그림 서울에도 부산 같은 데 많아요. 저기 구, 구석으로 가면. <laughs> 아니, 진짜야.
<laughs>
어, 그런 것도 많고 이제 그 다양한 그 이 창의력에 더 창의력을 더할 수 있는데 왜 그걸 깎아먹냐 이 말입니다. 제 말은.
나 둘 다 맞는 말 같아요, 근데.
음.
맞아.
둘 다 맞는 말인 것 같은데, 음, 저는 일단은 제 생각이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?
음.
저는 이 마인드예요. 왜냐하면 내가 더 열심히 하면 다 부를 수 있지 않나.
맞아.
근데 이거에 좀
그렇지.
그거야.
한계를 좀 느낀 건 있어.
그치.
연예인들은 부산 안 와. 그 랩, 그 면도님한테 부산 와줄 수 있냐라고 했는데 그 사람 안 하겠대. 당연한 거야.
안 하지, 그지.
그렇지. 왜, 왜, 안 하지.
왜냐면 자기 출연료도 안 받는데 부산까지 내려올 필요가 없으니까.
그래. 그 행사 뛰면 얼마 버는 사람인데.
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점에서 좀 약간 그게 있어. 그리고 요즘 느낀 건데, 와, 팅이 너무 많아 지다 보니까 왔다 갔다 하는데 너무 스트레스 받아 진짜.
저돼지는 서울가도 보는 사람만 볼걸.
아, 아,
그 진짜 힘들어. 그게
진짜 개 스트레스
정말
왔다 갔다.
받아. 진짜 어느 정도로 스트레스냐면 그냥 이 기차 타는 시간이 너무 아깝고 그 다음에
힘들겠다. 어,
그치.
너무 피곤해.
맞아.
근데도 또 중요한 건 개인 방송 못하면 욕을 존나 먹으니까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가 너무 어마어마해
음.
그렇지.
진짜로.
근데 내 생각엔 베스트가 있긴 해.
여러 가지 사정이 있었지.
뭐
서울에 멀티를 피는 거야.
아, 스튜디오를.
그래서 뭔가 행사 계약건이나 뭐가 있을 때 서울을 가서 새로운 그림을 쫙 보여주고 뽕 뽑은 다음에 그 다음 다시 부산 와서 다시 개인 방송하고.
그치, 그런 것도 괜찮지. 맞아.
그러면 아 개인 방송 물린다. 그럼 또 가서 서울 가서 싹 빼먹고 합방 한번 조져버리고.
그치, 그런 거 괜찮지. 그렇게. 진짜 그게 힘든 거야. 딱 컨텐츠 끝나, 미팅 끝나.
음.
다시 부산 올 생각 그때부터 피곤하다니까.
어, 맞아 맞아.
맞아.
근데 서울에 만약 집이 있으면 서울 가서 이제 바로 쉬고 딱 일어나서 방송하고 그게 되니까.
이게 베스트지 사실.
비싸긴 하지.
뭐 나는 많이 벌긴 하지만 그래도 좀 알지.
음, 부담스럽지.
왜냐하면 일주일에 한 번 쓸까 말까 하는 그런 데인데 백오십 내야 되지 않나?
음. 어, 뭐, 나랑 합칠까? <laughs> 아니 방 하나 넣고 꾸며놓으면 되잖아.
어?
<laughs> 아니 아니 방, 방 하나 더 크게 해가지고 제일 큰 방 너 줄게.
와, 이 새끼 이 새끼 마인드 뭔 줄 알아?
뭐?
이 새끼 강남 월세가 너무 비싸다고 씨발 변두리에 가려고 했어. 근데 이 새끼 나 때문에 씨발 강남
아, 그치. 그럼 노른자
아니 그게 아니라
존나 갈라고.
노른자 땅 갈 수 있으니까.
너 올 때 같이 자고 그 제일 큰 방 너 주고 너 하면 되잖아.
그 그것 근데 나쁘지 않은데?
어.
근데 너도 쓸 거잖아.
아니 근데 맥힘 형보단 나랑 하는 게 낫지.